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 성도님들 일주일 만인데 우리 아, 농인분은 어제 만났는데 또 만나. 예, 우리 큰 사모님이 좋은 얘기를 해줬어요. 성도님들, 농인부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다 같은 성도라고. 우리는 이제 성도님 다 같은 성도입니다. 제가 농인부 따로 하고 일반 성도님들 따로 하고 안 합니다. 이제부터는 다 같은 성도님입니다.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어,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았던 어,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의 내용은 예, 원래 일 절부터 쭉 봐야만이 알 수 있는 내용인데 딱 간략하게 해서, 예, 간략하게 해서 예, 삼십 절 삼십일 절 얘기를 했는데 앞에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아, 포도나무 가지로 비유를 했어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이 장봉기 집사님이 이제 포도 농사를 지으시니까, 예? 포도나무의 비유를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 포도나무 비유를 들었는데, 예, 포도나무 가지가 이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그럼 우리는 뭐냐? 우리 성도님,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이방인들입니다. 그죠? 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나무 가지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 포도나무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야, 어, 물을 공급받고 영양분을 공급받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잎사귀도 내고 또 거기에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이렇게 하는데 전지를 해서 잘라버리면 어떻게 되죠? 잘라진 가지는 더 이상 뭐 물을 공급받을 수 없으니까 말라버리겠죠. 자, 이걸 얘기를 하는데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도나무 가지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가지를 잘라버리고 우리 이방인들인 우리를 접붙임을 했어요. 접붙이는 거 우리 아시죠? 저도 어릴 때, 예, 저희 아버님이 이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과수원 농사를, 사과 농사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의 주특기가 아, 접붙이는 걸 잘하셨어요. 저는 못하는데 우리 아버님은 그걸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과일나무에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이 안쪽으로는 부사를 갖다가 이렇게 달리게 하고 가우로는 국광이라고 하는 사과를 이렇게 달리게 한 나무에다가 접을, 접을 붙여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 제가 어릴 때 보았어요.
근데 우리를, 우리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그 포도나무에다가 접붙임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그죠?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안 했다면 저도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 없어요. 그게 우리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자, 삼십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오늘 우리입니다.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 말은 안 믿었다는 뜻입니다. 불순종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누가요? 참 포도나무 가지였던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누가요? 우리가 우리가 긍휼을 입었는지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축복의 사람이 됐다. 원래는 축복받지 못할 사람이었는데 이스라엘이 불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됐어요? 축복의 사람이 됐다. 왜요? 접붙임을 받아서 우리가 포도나무, 예, 접붙임을 받아서 그 백성이 됐다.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다시 살아나는 축복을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다 끝은 아니에요. 왜 끝이 아니냐 하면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이스라엘도 그 가지를 어떻게 해요? 잘라버렸는데 이방인인 우리는 불순종하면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걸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면 은혜입니다. 은혜. 왜 은혜를 얘기를 하냐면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어요. 내가 잘나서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선한 사업이나 업적을 남겨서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우리 주님 십자가가, 십자가 고난이 얼마 안 있으면 옵니다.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요, 우리는 늘 울어도 그 눈물로 다 갚을 수가 없어요. 그게 은혜란 말이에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 때문에. 최고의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어릴 때 <laughs> 장로님들이 기도를 하시면 빠지지 않고 하셨던 게 있어요. 뭔 기도를 했냐면 이런 기도를 했어요. 억만 죄악 가운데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지옥에 떨어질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도를 많이 했어요.
맞는 얘기예요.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백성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백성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 자체가 감격이라는 겁니다. 감격. 감격해야 될 사건이다, 그 얘기입니다. 찬양가, 찬양 가사에 보니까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그런 찬양이 있더라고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또 있습니다. 예? 천 번을, 천년이 두 번 지났는데 이천 년입니다. 그죠? 근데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내 눈에 눈물이 멈, 그분의 은혜 때문이, 그 사랑 때문이, 그것이 우리를 어떻게 하냐? 감격스럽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엄청난 감격 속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그러고, 제가 언젠가 우리 성도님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찬양을 할 때 제 마음에요, 뭉클하게 다가오는 찬양이 하나 있어요. 어떤 찬양이냐 하면 주님 재림하시는 찬양이에요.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강림이라는 말은 재림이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뭉클뭉클해요. 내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나같이 못난 사람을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주님 오실 때 주의 백성이라고 맞이해 주신 그 하나님, 그 감격이요, 저에게 있어요. 제가 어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한 서원의 기도가 하나 있었어요. 뭐였느냐? 제가 보기에는 엄청 건강하게 보이죠. 그죠? 등치도 좋지, 키도 크지 하니까, 야, 저 사람 건강하겠다. 아니에요. 죽을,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이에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한 얘기입니다. 오래 살면 삼 년 살겠다. 얼마 산다고요? 삼 년 산대요, 오래 살면. 왜냐하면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막 영양제도 먹고요, 노인도 먹고요, 그랬어요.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맥박이 보통 사람 네 번 뛸 때 저는 한 번을 뜁니다. 네, 보통 사람이 맥박이 막 뛰잖아요. 네 번 뛸 때 저는 한 번을 뛰어요. 그러니까 오래 살면 삼 년이다. 또 우리 성도님들 헌혈하신 분들 있죠. 저도 헌혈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간호사 선생님이요, 얼굴이 허해가지고 얼굴이 허해가지고 막 다시는 피를 빼지 말아요. 왜냐, 다섯 명 나갈 동안 제 피가 안 나온 거예요. 다섯 명이 수혈을 하고 나갔는데 제, 제 피가 안 빠진 거예요. 이, 이 간호사 선생님이 막 얼굴이 허해져가지고 다시는 피를 빼지 말아요. 죽는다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어요. 하나님, 제가요 서른 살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몇 살까지요? 그때 내 나이가 열여덟 살이었는데, 열여덟 살이었는데 서른 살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주의 일 할게요. 그래서 서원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내 서원 안 한 줄 알았어, 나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 그때 하나님 나 서른 살까지만 살려주면 제가 주의 일 할게요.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돌아보면 제 나이 삼십 년 두 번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날 죽이지 않고 살려줬구나. 그때는 한번 제가 말씀드렸잖아. 아프면 두 달도 학교를 못 가고 석 달도 못 가고. 학교가 정말로 좋은 학교였어요. 이런 사람 그런 사람 퇴학 안 시켜보고 <laughs> 졸업 안 시켜줬으니까 얼마나 좋은 학교입니까? 그래서 아픈 사람들의 심정을 제가 잘 알아요. 아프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 제가. 그 심정을 제가 알거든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삼십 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뭐 하지 않았다고요? 순종하지 않았대요. 전에는. 그럼 저는 언젠데요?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주님 믿기 전에는, 더 가까이 얘기하면 뭐죠? 교회에 나오기 전에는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순종이 뭡니까? 순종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수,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불순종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불순종이란 말이에요. 불순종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선택된 이유가 뭘까요? 바로 다름이 아니라 우리 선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문제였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 믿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믿고 꽉 하나님 붙잡았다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렇게 못했대요. 그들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우리 성도님들 목이 곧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이게, 이게 그걸 찾아보면 원래 목에 기부스했다는 말도 되는데요. 그 말이 아니고 빳빳하다는 뜻입니다. 자기 뜻을 꺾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기 뜻을 꺾지를 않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었어요. 여기서 깨닫는 것이 오늘 우리 신앙인들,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면 안 돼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분노했습니까? 불순종했다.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그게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축복권을 확 빼앗아가지고 누구에게 줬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줬단 말이에요. 그 불순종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의 축복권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누구에게요? 이방인에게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잘못하면 어떻게 되죠? 넘어가 버리는 거야. <laughs> 축복권이 다른 데로 넘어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불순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성경에 몇 군데 나옵니다. 뭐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는 내용이어도 다시 한번 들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돼요. 축복권을 빼앗긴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초대왕이었던 사울입니다. 누구에게 갔습니까? 불순종이 다윗에게로 넘어갔어요. 사울 왕이 잘했으면 그 대뿐만 아니라 그 밑에 때, 밑에 때 내려가면서 계속 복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사울 왕이 불순종함을 통해서 그 축복권이 왕이 될 수 없는 천민 다윗에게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빼앗겨 버린 거예요. 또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지요. 에서가 장자권을 받아야 될 맏아들이었습니다. 쌍둥이로 태어나긴 했어도 첫째는 에서였고 둘째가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면 축복을 누가 받느냐? 맏이가 받는단 말이에요. 맏아들이 받는다. 장자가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장자의 잘못이 누구에게로 넘어갑니까? 축복권이 맏아들인 에서가 아니라 둘째 아들인 야곱에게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불순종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이 말입니다. 불순종이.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성경에는 강하게 강조를 합니다. 순종하는 신앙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 순종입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도 믿는 이 자체가 뭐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이 순종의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빼앗기지 않는 저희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삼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긍휼을 입었는지라 그랬습니다. 삼십일 절에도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제 너희에게 베푸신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긍휼을 입은 자가 바로 우리들. 이 긍휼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그랬냐? 은혜라고 그럽니다. 제가 은혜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죠? 긍휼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비입니다. 자비하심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계시록에 보니까요, 어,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흰옷을 입은 사람들을 성경적인 표현을 하면 세마포를 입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하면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주님 앞에 나오는 내용이 성경에 있어요. 자, 우리 성도님 한 가지 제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게 있는데, 아, 여호와 증인에는 십사만 사천 명을 얘기를 합니다. 성경의 계시록에 십사만 사천 명이 나와요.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십사만 사천의 이스라엘 백성 중에 택한 십사만 사천 명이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의 십사만 사천 명이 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계시록에 나오는데 이 십사만 사천 명을 얘기하는 건 틀린 말은 아닌데 그 사람들만 천국 간다 그러면 틀린 겁니다. 무슨 얘기 알겠죠? 십사만 사천 명을 얘기하는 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만 천국을 간다 그러면 성경적으로 안 맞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구원받은 자 십사만 사천 명, 다시 우리 십사만 사천 명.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주님을 맞이하러 나오는 게 나아요. 그러면 그거 딱 십사만 사천 명 얘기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구원받은 자의 숫자인데 그 구원받은 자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제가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서 한번 쭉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다가 아이고야, 나는 거기 못 들어가겠다.
십사만 사천 명의 무리 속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나왔냐? 그 사람들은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라. 주님과 함께하는 자들이라. 그리고 죄를 전혀 짓지 않는 자들이라. 뿐만 아니라 어린 양의 보혈로 순교된 자들이라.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요. 몇 가지 내용이 더 있어요. 와, 그러면 우리가 거기 들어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시킨 큰 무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누굴까요? 오늘 우리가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것. 얼마나 감격스러운 얘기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내용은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선진들 내용이 쭉 이렇게 쭉쭉쭉쭉 이름이 <laughs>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주님을 위해서 순교된 사람들의 이름은 없지만 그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고, 이런데 그 속에요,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기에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선진들이니까 정말로 믿음의 본을 보인 사람들인데 그 속에 이런 사람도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한번 읽어보시면서 <laughs> 우리 성도님 깨달아 주겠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구약성경에 보면 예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후 들어보셨어요? 생시초문일 수도 있어요. <laughs> 예후가 누구지? 예후가요, 왕이 됩니다. 왜 왕이 되느냐? 원래 이 예후는 군대 장관입니다. 근데 이 왕인 요람이요, 엄청난 죄악을 저지른 사람이었대요. 예? 아합의 후손이었대요. 자식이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죄악을 저질렀다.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아합의 아들이었어요, 요람이. 근데 그 아들 또한 똑같은 죄를 짓는다고. 죄를 지니까 하나님이 예후를 시켜가지고 처단해버려라.
해서 이 예후가요, 그 사명을 받고 요람과 아하시야를 죽이고, 아하시야는 남유다 왕입니다. 아하시야를 죽이고 이세벨을 처단하고 또 계획을 단행해서 바알의 선지자들을 직결 심판하고 이런 내용들을 잘합니다, 예후가. 근데 이 예후가 하나님 앞에 잘했느냐? 아닙니다. 그도 여로보암의 죄를 똑같이 따라갑니다. 우리 성도님이 여로보암의 죄가 뭔지 모르죠? 금송아지를 섬기는 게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금송아지를 섬기고 앉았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왕을 삼아줬으면 하나님 앞에 잘해야 되는데, 근데 정말로 놀라운 사건이 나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이 예후에게 한 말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기가 막힌 얘기란다. 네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잘한 것이 있어서 네 후손 사 대까지 왕위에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한 일이 있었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잘한 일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죠? 하나님 앞에 잘한 일이 있어야 돼요. 그냥 은혜만 은혜만 이건 얘기하면 안 돼요. 그렇더라도 하나님 앞에 잘하는 것이 있어야 돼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은혜 받은 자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은혜에 보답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없으면 신앙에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은혜만 은혜만 얘기를 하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왜냐? 은혜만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긍휼하심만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 받은 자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은혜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더 잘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대요. 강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 살려놨더니 뭐 한다고요? <laughs> 보따리 되도록, 맞아요. 보따리 되도록 한다고. 그럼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표현 아닙니까? 은혜를 입으면 그 은혜에 보답해야 된다. 그래서 그 은혜를 잊지 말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게 긍휼을 입은 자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선택된 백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도 어떻게 해요? 빼앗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하면요? 불순종하면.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긍휼함을 받은 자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죠? 자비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자비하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된다고요? 은혜에 보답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 믿음으로 저도 여러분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았습니다.